안녕하십니까, 화소정입니다. 오늘 상품은 환엽복륜이 되겠습니다. 일명 진주복륜으로도 전평이 나 있죠. 자, 보시다시피 잎의 변이 상당히 예쁜 그런 품종이고요. 어떻게 보면 신라와도 흡사할 정도로 아주 변이 우수한 개체입니다. 라사지만 없다 뿐이지 정말로 예쁜 그런 복륜이에요. 자, 올라올 때는 신화가 출하될 때는 연복륜, 녹복륜으로 출하해서 황복륜으로 발색이 되는 개체고요. 역시나 육질 굉장히 두텁습니다. 라사지만 없다 뿐이지 대단해요. 전시회 출품 이력도 많고요. 실제로 보시면 정말로 예쁩니다. 자, 그리고 전체 뿌리 상태 아주 좋습니다. 가닥수 충분하고요. 생장점부터 나무랄 데가 없습니다. 자, 복륜 매니아분들, 예쁜 전시작 한번 만들어 보실 분들 오늘 요 환엽 복륜 한번 입시해 보시기 바랍니다. 건강한 전진 두 촉의 환엽 복륜이었습니다.